제가 제목에 달았죠. 우리 검단 신도시는 자족, 자족도시인가?
네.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네.
최근에 검단 신도시 일 단계가 준공이 됐습니다.
네.
일 단계.
오래 걸렸죠? 네.
네, 오래 걸렸죠.
네.
이천십칠 년도에 아마 어, 그때 이제 시작해가지고 사 년 만에 일 단계 준공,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있죠. 근데 이 단계, 삼 단계 아마 비슷하게 갈 것 같아요.
네.
지금 순서는 그렇게 해놨습니다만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서로 이제 엘에이치하고 이제 도시공사가 나눠져 있고, 어쨌든 간에 어, 저기도 이제 엘에이치는 원당대로의 그 아래쪽 법원검찰청 있는 쪽이 이제 엘에이치에서 이제 그 주관해서 하고 있고, 그 위쪽 왕릉뷰 있는 데 있죠.
네. 네.
최근에 문제된데 그쪽이 이제 인천시 도시공사에서 하고 있는 것이죠.
네네네. 네.
어쨌든 일 단계의 공사가 준공이 됐다.
네.
이 뭐 이런 소식이 있기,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일단 전달해 드리면서 여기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제가 유튜버로서 한번, 어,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입주율이, 어, 칠십팔 점 삼 퍼센트다.
아, 그래도 많이 입주를 많이 하셨네요.
네, 입주를 많이 했어요.
네네. 네.
네,
그만큼 또 인구도 또 어, 비대해졌다는 거겠죠? 네.
많이 들어왔어요.
네네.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봤는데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예. 일 단계가, 어, 마무리가 됐고, 그 다음에, 어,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착수해서 그러니까 사 년 만에 이제, 어, 완공이 착, 어, 준공이 된 거네요.
네.
네, 그리고 여섯 개 공동주택 단지가 이제 유월 달부터 순차적으로 입주를 시작했는데 현재 육천이백사십삼 세대가 입주를 했고, 네, 이게 칠십팔 점 삼 퍼센트.
아우, 많이 입주했네요.
이거 보면요, 진짜 제 주변에도 검단 신도시로 입주한 사람이 많아요.
네네.
네, 기존에, 근데 이제 저는 뭐 제가 아는 분이니까 이 검단의 원도심 쪽에 사시던 분들이죠.
네.
그런 분들이 뭐 그쪽으로 가셨더라고요.
네네.
네, 이쪽 근처에 보신 분들 안 보여요. 그래서 네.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아, 검단 신도시로 이사 갔습니다. 그게 좋습니까? 했더니 아, 남, 남자들이야 아직까지 뭐 좋은 게 있습니까? 거기 가서 아직 커뮤니티도 형성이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자들은 만날 사람도 없고 이쪽, 이쪽 검단 원도심 쪽에서 이제, 어, 기존 검단 쪽에서 이제 시간을 보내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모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신다.
그렇겠죠. 네. 음.
뭐 이런 얘기를 들었고요.
집이 새 집이니까.
네. 또 청라에서도 이쪽으로 많이 이사 오-, 오신다고 그래요.
네.
내가 뭐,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들어 들어 이렇게 하는 게 청라에 살다가 이쪽으로 이사 왔다고. 야, 청라가 좋긴 한데 왜 이 검단 신도시로 왔을까?
근데 검단 신도시도 이렇게, 어, 칠십, 아, 칠십팔 점 삼 퍼센트의 입주율을 보인 걸 보면은, 어, 상당히 지금 주목을 받는 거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또 내용을 보면요.
네.
아라동 주민센터가 유월 일일 날 개청했고, 우체국 소방서, 그 원당지구에 구획정리지구죠.
네. 네, 네.
거기를 이용하면 되고, 법원검찰청 서북부지원과 지방검찰청 서북부지원은 이천이십오 년에 이제 개청을 한다.
네.
그런 예정이고, 학교 시설 올해 구월 달에 초등학교 이 개소가 개교했고, 내년도에 중학교 이 개소하고 고등학교 일 개소가, 어, 그리고 유치원 한 일 개소가 개교할 예정이다.
한참 남았네요. 한참 남았네. 네. 네네.
근데 백일 역사 주변에 이제 거기에, 어, 뭐 지금 상가들이 많이 좀 집중돼 있죠.
네.
그래서 거기에 뭐 그 지역 주민들이, 어, 뭐가 개업할 때마다 그거를 찍어서 이렇게 뭐가 들어왔다.
네.
병원, 학원, 뭐, 어, 커피숍, 뭐 이런 것들이죠.
그렇겠죠. 예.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왔다.
편의시설이 있어야 되니까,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광역 철, 지하철 광역도로 노선은 이 지구가 취소됨에 따라서 이게 변경, 철도 사업 계획 변경, 이걸로 인해서 참 상당히 지연되고 있다. 뭐 이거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네요.
네.
네, 그 검단 일 호선 연장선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달에 착공을 했고,
네.
어, 착공을 했는데 거기도 참 말이 많았어요. 그, 저, 다, 그 다남동 쪽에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거기가 좀 낮게 들어오다 보니까 그쪽 민원이 많이 발생했죠.
네. 네. 네.
서울 방향 검단 드림로 간 도로 연결도로는 칠월 달에, 그리고 인천 방향 검단 경명로 간 도로, 이거는 이제 검단 아이씨가 건설되는 그 도로죠.
네.
시월 달에 건설공사를 발주를 했다. 이런 거고요.
발, 발주했으면 뭐 한참 남았네요, 이것도.
네. 여기 뭐 아이모드 뭐 이거 지금 운행하고 있다.
네.
이런 얘기예요.
네.
네.
근데 저도 직업상, 어, 또 제가 또 택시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원당 지구 또 넘어서 이렇게 일기 신도시, 그러니까 일기 신도시 쪽을 제가 가, 이제 손님을 가끔 모시고 들어가는데요. 저번에 한번 모시고 들어갔더니 아직까지도 공사가 다 마무리가 아직도 안 됐더라고요.
아이, 그럼요. 아직 안 됐죠.
어, 그런데 또 그 보니까 그쪽에 좀 교통편들이 굉장히 좀, 어, 아직까지도 좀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 교통이 뭐 초, 초창기에는 많이 불편하죠.
네네.
그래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네. 네네.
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말씀 잘하셨어요.
네.
그 인천일보에서도 이 준공, 일 단계 준공, 육 년 만에 그 준공했다고 하면서 여기 와서 이제 그 나오신 분들의 축사 이런 거가 나왔는데, 당연히 인천시장님, 박남춘 시장님이 축사를 했겠죠.
네네. 네. 여기 보니, 음, 네.
네, 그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인천을 넘어서 수도권 서북부 지역 친환경 자족도시로 건설 중인 검단 신도시 일 단계 준공을 인천 시민과 함께 축하한다.
네.
여기서 중요하게 바라봐야 될 것은
친환경 자족 도시.
예, 친환경 자족도시.
근데요, 우리는 친환경, 뭐 에코 이런 거 하잖아요. 에코 이런 말 하면 사실 조금 우리가 지저분한 곳 얘기할 때 꼭 그, 그거를 가리기 위해서 친환경, 뭐 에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여기가 또 수도권 매립지도 있고요. 어, 하는데 참 친환경 자족도시? 과연 이게 맞는 것인가 좀 의문이 좀 드네요.
이게요, 나는 우리 인, 박남춘 인천시장님 진짜 검단 신도시에 대한 고민을 좀 하고 있는가, 이해를 하고 있는가, 이거를 묻고 싶어요.
네, 네,
어? 이 검단 신도시 도대체 뭐냐? 지금요, 검단 신도시 진짜 자족도시입니까? 자족도시가 뭐예요? 자족도시라고 하는 것은 주거와 일터가 같이 한 울타리 안에 있는 곳, 주변에 어디 멀리 뭐 갈 거 없이 가까운 곳에 일터가 있고 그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예, 예.
소비까지 다, 예, 네, 맞습니다.
그것이 자족도시 아닙니까? 이게 어떻게 우리 검단 신도시 자족도시인가요? 인천에서요, 이 자족도시로 지금 계획돼서 추진되는 것은 계양 테크노밸리가 그래요.
계양 테크노밸리. 네, 네,
네, 삼 기 신도시죠. 거기는 이제 주거, 어, 아파트 공동주택이 들어가고, 테크노밸리라는 이름처럼 거기다가 이제 뭐 산업시설, 뭐 연구시설, 뭐 이런 것들을 넣겠다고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네, 네, 네.
검단 신도시는 뭐가 있어요? 아파트밖에 없잖아요.
아파트밖에 없죠.
주택밖에 없잖아요. 물론 이제 거기에 소방서라든가 또 경찰서, 뭐, 뭐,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경찰청, 법원검찰청.
네, 근데 그런 건, 이, 근데 그런 건 인프라 시설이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건데 실제적으로 그러면 자족도시, 검단 자족도시, 나는 박남춘 인천시장님이 검단 신도시에 대한 얼마만큼의 이해가 있는지, 얼마만큼 고민을 하고 있는지, 이거를 이 축사를 보면서 묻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러면 자족도시가 우리가 아니다. 검단 신도시는 자족도시가 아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뭘 신경 써야 되는 거죠? 자족도시가 아니면 교통을 신경 써야죠.
그렇죠?
신도시 왜 만들었습니까? 일기 신도시 저 일산에다 만들었어요.
네,
일산 뭐 저기 그 저 저 저 분당 뭐 준공 뭐 이렇게 저 중동 이런 거 만들었잖아요.
중동, 분당. 음, 네, 네네,
그다음에 우리가 검단하고 김포 이기 신도시입니다. 그 이기 신도시 왜 만들었습니까? 워낙 수도권에 대한 집중을 피하기 위해서, 분산시키기 위해서 그 외곽에다가 건, 그 좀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교통을 연결해서 서울 살지 않아도 서울을 충분히 누리면서도 우리가 좀 외곽에서 살 수 있는, 그게 신도시예요.
네,
이기 신도시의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검단 신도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나는 그래요.
박남춘 인천시장님이 일 단계 준공식에 와서 뭐 이거 간단하게 요것만 나왔으니까 그런데 진짜 중요한 얘기가 있었으면 그 얘기가 나왔겠죠, 언론에. 교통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이 얘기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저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뭐 검단 신도시 이렇게 일 단계 일, 뭐 검단 일 신도시 이렇게 들어오시는 입주자분들 뭐 이렇게 봤을 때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할 것 같은데 이런 부분, 어떤 교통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해소되지 않으면 입주하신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좀 많이 불편하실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지금 여기 검단 신도시에 계신 분들이 그 스마트시티 입주자, 어, 입주 예정자, 어, 그 카페 이런 데 저도 가서 가끔 보면요.
네,
지금 그분들이 지금 집단 민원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네,
그 예, 미, 민원 내용이 뭐냐? 어, 우리 그 지티엑스 D죠.
네,
어, 서북부, 어, 서북, 서북권 철도 그거하고 지금 그 서울 오 호선 지하철 연결하는 거 백 일 역사에 경유토록 해달라고 계속 민원을 넣고 있어요.
네, 네.
최소한 여기 일 단계 준공식에 왔으면 주민들이 민원을 넣은 거 뭘 원하는지 이런 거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결국은 검단 신도시 서울 직통 열차, 서울 직통 교통수단이 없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그 박남춘 인천시장님이 좀 문제의식을 갖고 그런 거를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한다든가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다든가 이런 얘기를 해 주셔야 되는데 온갖 좋은 얘기는 다 해놨죠.
네, 네,
미사여구, 친환경 자족도시, 검단 신도시가 자족도시입니까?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자족도시입니까? 일자리가 있어요? 여기에? 여기는 이기 신도시입니다. 이기 신도시. 그렇기 때문에 이기 신도시에 맞게끔 개발해달라는 겁니다. 주민들이 요구는 당연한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어느 신도시든 서울 직결 노선이 없는 데가 없습니다.
여기만 없잖아요.
그렇죠. 여기만 없는 거죠. 이제 김포도 이제 없다 그러는데
거기 골드라인 있지 않습니까?
골드라인은 그것도 이제 직결 연결은 아니죠.
아, 직결은.
거기도 경전철하고 중전철하고 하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든지 다 이제 직결은 없잖아요.
네,
직결이 없는 신도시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근데 그런, 그런 문제, 이해, 검단 신도시 어떻게 할 거냐. 이 기, 삼 기 신도시 갈수록 그런 민원은 점점 늘어날 겁니다.
그렇죠.
네, 그 민원을 늘어나기 전에 뭔가 좀 그런 제시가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네.
네?
근데 문제가 있어요.
뭐요?
아니, 뭐 내년 유월이면 끝나는데, 임기도 끝나는데,
아, 그거는 알 수 없는 노릇이죠. 알 수 없는 얘기죠.
거기까지 신경 쓸까요? 해갖고.
어쨌든 다시 재선을 하시려면 그 지역에 와서 축사를 하신다면 지역에 대한 최소한의 그 이해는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네,
지역에 대한 최소한의 이, 그 이해.
그렇죠. 맞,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 민원, 민, 저 거기 있는 주민들이 그 저, 어? 백일 역사로 저 뭐야 김부선?
네.
예, 김부선이죠. 김부선 그 가는 거 백일 역사에 연결해 달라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또 검단 서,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그 연장하는 거, 그거는 뭐 아직 노선이 아직까지 뭐 연장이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어떻게 가든 간에 이 신도시 우리가 칠만 오천 세대에 어 십칠만, 십팔만 명 이렇게 그 계획돼 있는데, 이런데 직결 노선을 우리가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을 갖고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같이 고민을 하고 노력하겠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야 되지 않았겠는가.
오 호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남춘 인천시장님이 어, 이런 어, 이런 축하 뭐 이런 마당에 오셨을 때는 아, 그럼 과연 우리 일신도시에 입주하시는 분들에 대한 어떤 어, 문제거리, 고민거리가 무엇인가를 좀 알고 그다음에 또 이런 데 오셔서 또 주민들과의 또 어떤 어, 뭐 이야기도 좀 하시고 들으셨어야 되는데 뭐 그냥 오로지 친환경 자족도시라는 것만 이렇게 강조하시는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그래요. 우리가 지금, 지금 이제 거기 입주하시는 분들이 조만간 이제 뭐 언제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일 호선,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타고 이제 계양역에 가서 이제 갈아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겠죠.
거기는 이제 평면 환승이에요.
네.
가서 또 강남 가기 위해선 또 그, 그 공항, 어, 김포공항에 가서 거기서도 또 환승을 해야 됩니다.
구 호선으로 갈아타야죠. 네, 환승해야죠.
그러니까 두 번. 그리고 거기 지하철까지 가야 되죠.
그렇죠.
가서 갈아타고 또 갈아타고 또 갈아타고, 이런 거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뭐 구 호선에 어, 공항철도 직결, 직결이 어떻게 지금 우리가 인천시는 지금 어, 노력을 하고 있다든지, 뭐 이런 그 한 번이라도 환승을 줄여주는, 네, 아침 시간대, 네, 네, 아침 출근 시간, 출퇴근 시간대, 이럴 때 그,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네. 네. 그렇죠. 아우, 출근 시간대는 삼 분, 오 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이런 것이 일 단계 준공식에서 뭔가 얘기 나와야 되는데, 이런 그 뭐 언론을 정, 전하는 언론도 말이죠. 뭐 윤곽이 나왔다 그러는데 윤곽 나온 게 뭐 있습니까? 지금. 예? 그냥 아파트 부지 팔아서 거기다 아파트 분양해서 입주민들 끌어놓으면 모으면 다 합니까?
그러니까요.
예? 진짜 그 활력이 넘치고 뭔가 살아있는, 그리고 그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이 와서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이 들어와 살기 위해선 가장 먼저 보는 게 바로 교통이에요. 교통. 교통이 없으면 안 돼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같이 해야 되는데, 그냥 친환경 자족도시 이렇게 듣기 좋은 말로 지금 한다고 해서 검단 신도시가 자족도시가 되느냐? 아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자족도시가 아니고 원래 신도시에 만들어진 취지가 그렇다면 교통을 놔줘야죠. 도로를 뚫어줘야죠. 철도를 놔줘야죠.
그렇죠.
네.
이런 계획이 있어야 또 이 단계, 삼 단계 또 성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맞습니다.
간당간당해요. 사실은 요즘에 뭐 지금 이제 뭐, 뭐 이런 얘기하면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어? 집값 하락이 우려된다. 이런 얘기하면 하락론자다.
그렇죠.
어? 뭐 이렇게 해서 어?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상당히 조심스러운데, 사실 경기라는 거 어떻게 발, 바뀔지 모르는 것이고, 또 미국에서도 지속적으로 테이퍼링, 어, 유동성을 점점 줄이고 물가 인상에 따른 이제 그 이자율을, 기준금리를 높이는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것이 한국에 어떤 영향을 줄지, 지금 미국에서 이자율을 높이잖아요. 우리나라도 이자율을 안 높일 수가 없어요. 그 안 높이면은 자금이 빠져나가지 않습니까? 미국으로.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국가, 이 세계 경제가 하나로 묶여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경제, 우리나라의 향후에 주택 경기가 어떻게 갈지 모릅니다.
그렇죠.
근데 가장 기본적으로요, 그 교통 인프라가 잘 구축된 데는 웬만큼 해서 이렇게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안 돼 있는 데는 상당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네, 맞습니다.
그럼 이 단계, 삼 단계에 뭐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우리 박남춘 시장님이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이 단계, 삼 단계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 이렇게 유관기관 및 관계기관에 모두 최선을 다해달라.
네.
추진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아니 차질 없이 그냥 거기다가 짓고 분양하고 입주자 모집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과연 진짜 살고 살기 위해서 검단 신도시로 찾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검단 신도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인가를 조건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면서 미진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한 그 계획을 제시하고 인천시의 어떤 그런 어, 보관이 무엇이 있는지를 같이 얘기해야 하는 그런 자리가 돼야 되는 것이 아니었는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신도시뿐만 아니라 사람이 사는 곳에서 제일 중요한 게 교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앵커 시설, 그 다음에 교육시설 아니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신도시들이 좀 차근차근 잘 돼서 일 기 신도시, 검단 일 기, 이 기, 삼 기까지 좀 차질 없이 뭐 허울 좋은 어, 뭐 시장님의 어떤 입발림, 사탕 발림 이런 소리가 아니라 정말 거기에서 입주하시는 분들이 아, 정말 검단 신도시에 잘 들어왔다. 아, 여기 내 고향같이 잘 살아야겠다. 정말 좋다. 이런 느낌을 받기 위해선 우리 인천시에서 좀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앵커 시설 말 잘했어요. 어떻게 그런 걸 잘하세요?
아니 뭐 짧은 지식이라.
<laughs> 아니, 앵커 시설도 좀 이렇게 그런 것도 있어야 돼요. 워낙 이게 검단 신도시 그냥 뭐 여의도의 몇 배다. 어, 이것만이 아니라 진짜 뭔가 검단 신도시 하면 떠오르는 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뭐 하나가 딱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런 고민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네. 아니, 근데,
그냥 뭐, 뭐 그냥 땅 구획, 구획 져가지고 그 건, 건설회사에서 팔아가지고 그 사람들이 사가지고 거기다 아파트 짓고 분양하고 끝.
네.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래, 그때 그랬어요.
그게,
분당 밑에 원당이라고, 그 뭐 천당 밑에 뭐 원당이라고 그러고 그, 그, 그 원당 그 저 지구 있죠.
네.
그렇게 했고 검단도 마찬가지고 최후로 마지막 그 당시 뭐 도시개발법 이런 게 많이 바뀌어서 어 제일 마지막 건설되는 검단 신도시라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그 제가 검단 신도시 사실 한번 가봤습니다. 자전거 타고 한번 가봤어요. 공원 조성된 데 한번 가봤습니다. 가봤는데 좀 사실 좀 평범한 그런 신도시로 지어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 좀 뭐 보도블록이라든가 이거 깔려 있는 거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좀 특별하게 해줄 수 있거든요.
음, 네.
엘에이치하고 인천도시공사 이번에 왜 도시공사가 삼천억인가 흑자를 냈습니까? 사상 처음으로 흑자 냈어요.
네.
엘에이치도 돈 많이 벌었을 거예요. 검단 신도시에서요. 네?
걔네들은 원래,
싸게 다 가져갔습니까?
네.
가져갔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원래는 이 지구에서 돈을 벌었으면은 그거를 다시 지구에 투자하게끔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를 인천시가 말이죠. 좀 챙겨야 됩니다.
네.
엘에이치하고 해서요.
네.
네?
아, 근데 뭐 인천시장님이 좀 얼마 안 남아서 좀 있으면 선거에 정신이 없으셔서 아마 검단 신도시 신경을 많이 못 쓰실 거예요. 예, 해갖고.
어쨌든 간에 좀 그, 그런 부분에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데하고 비교를 하면은 조금 뭐 자재 쓴 거라든가 이런 뭐 보도블록이라든가 <clears throat> 공원이라든가 수변공원 멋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네?
아이, 그러니까요. 그게 검단 신도시만의 좀 어떤 특화된 그런 어떤 어, 어, 앵커 시- 뭐 앵커 편의시설들을 좀 해달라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아, 요즘에는 물의 도시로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뭐, 예, 예, 청라도 많이 이렇게 물 있잖아요.
네, 청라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문제는요, 이게 친수 공간으로 만들어지는 거냐, 아니면 그냥 겉에 걷어서 그냥 물 흐르는 거 보는 걸로 만족하는 것이냐.
그렇겠죠.
네. 사람들은 친수 공간을 바라잖아요.
네, 맞습니다.
가깝게 물과 되도록이면 가깝게 가서도 물을 감상할 수도 있고 말이죠. 그 안에서 고기가 다니는 것도 볼 수 있고, 네, 배도 탈 수가 그 정도까지는 아니, 아닌데, 그런 거까지 아닌데, 그렇게 친수 공간으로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럼 또 배도 탈 수 있고. 네, 네,
조금만 투자하면 되거든요.
그렇죠.
거기다가, 예, 제가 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그런 것들은 입주민들이 입주 예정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더 신경을 써서 좀 다른 데랑 뭐 좀 벤치마킹도 하시면서 좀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명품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인가.
네, 그렇죠.
명품으로 만들어야죠. 이거를 이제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꼭 그렇게 입주민들이 이야기하기 전에 좀 우리 박남춘 인천시장이 좀 신경을 쓰시고, 어차피 인천시가 개입된 거 아닙니까?
네.
인천시가 이게 아마 전국적으로요, 인천시에서 요청해서 한 데가 여기 검단 신도시예요.
아, 네.
네, 그래서 참 저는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엘에이치는 나름대로 엘에이치가 백 퍼센트 가지고 있었다.
네.
아마 벌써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인천시가 같이 하면서 이런저런 뭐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우리 인천 또 저기 뭐야, 뭐 엘에이치든 도시개발공사든 맨날 장부상 적자라고 그러지 마시고요. 땅 싸게 사서 또 비싸게 분양하고 또 거기 남은 돈 좀 공공시설 좀 이런 거에 많은 투자를 좀 해주시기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요, 여기까지 하시죠. 뭐 일 단계.
네. 네.
어.